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에는 후크의 법칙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크의 법칙. 자, 후크의 법칙은 Hooke's law라고 합니다. Hooke's law. 이 친구는 바로 뭐냐면은 탄성 영역 내에서 응력과 변형률은 서로 비례 관계를 가진다는 법칙입니다. 가진다도 되고 보인다도 되겠죠. 이렇게 비례관계를 보인다. 자, 한번 보자. 응력은 시그마고 변형률은 입실론이겠지. 그래서 후크의 법칙은 바로 수식적으로 시그마는 E 곱하기 입실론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때 시그마는 응력이 돼야 되고, 응력. 그 다음에는 이 입실론은 변형률이죠. 그때 이때 large E는 바로 어떤 비례상수인데, 비례상수라고 하긴 좀 그렇고 탄성계수라는 이름을 붙여줍니다. 응력은 탄성계수 곱하기 변형률. 여기에 바로 뭐다? Hooke's law가 되는 겁니다. 알겠지? 자, 이거 꼭 알아둬라. 기사시험에 잘 나온다. 기사시험에. 다른 데서도 나와. 알겠지? 자, 그럼 여기서 응력의 단위가 뭐죠? 응력은 바로 뉴턴 per 미터 제곱이란 단위를 가지고 있잖아. 응력. 그럼 변형률은 바로 밀리미터 per 밀리미터란 단위를 가지겠지. 다른 말로 뭐야? 얘 무차원 아니야, 무차원. 그러면 이 탄성계수의 단위는 얼마나 돼야 됩니까? 자, 뭐 곱하기 무차원은 압력 단위다. 아, 그럼 탄성계수도 뉴턴 per 미터라는 압력 단위를 가져야 되겠네요. 자, 그럼 이건 뭐라고 서술을 할 수가 있냐면은 탄성계수의 단위는 응력의 단위와 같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탄성계수 단위는 뉴턴 per 미터 제곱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는 메가파스칼이 될 수도 있고, 또 기가파스칼이 될 수도 있고, 뭐 등등등 그래요. 근데 여러분들 나중에 뭐 계속 가다 보면은 이 탄성계수의 단위는 거의 기가파스칼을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라는 것 정도는 그냥 알아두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뭐 여기 Hooke's law이고, 그러면은 이 stress strain 선도, 응력 변형률 선도에서 바로 후크의 법칙은 어디에다 적용을 할 수가 있는가? 바로 탄성 영역 내에서만 정의가 되죠. 탄성 영역은 어디 있습니까? 아, 여기 직선부에 직선부가 탄성 영역이 되겠지. 그치? 그러면은 이 직선상에서 Hooke's law가 성립이 되는 거죠. 아, 선생님. 그러면은 시그마는 이 입실론이 여구간에서 성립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랬었을 때 탄성 영역이 끝나는 지점에서 가장 큰 응력값인 이 시그마 PL이 비례 한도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 비례 한도일 때의 변형률은 바로 입실론 PL이라고도 잡을 수 있다는 점 뭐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후크의 법칙 설명 끝!